드디어 송이를 만난 것 같아요. 확인해 볼까요? 여기 이거는 뭐 거의 뽑아볼게요. 그지? 옳지, 올라와라. 오, 이야, 에이급, 에이급. 설마 이거 다는 아니겠죠? 한번 찾아볼게요. 그렇지. 자, 와, 드디어 어, 송이밭을 만났습니다. 뽑아보겠습니다. 음. 자, 오, 우와, 정말 A급이네. 버섯 뽑은 자리는 꼭꼭 눌러주고, 뽁뽁뽁, 와, 오, 이야, 뽁 올라와라. 버섯이 송이가 난 자리는 이렇게 하얀 균사, 예, 포자가 형성돼 있어요. 꼭꼭 눌러줍니다. 뽁, 옳지. 아이고, 이쁘다. 완전 A급이네. 자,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이만해. 엄청나게 커요. 오, 예쁘죠? 추석에 좋은 선물을 받았네요. 여기도 있네. 와, 아우, 좋습니다. 보자. 우와. 여보, 깨끗이 손질했네요. 참기름을 살짝 두르고 맛있겠다.
음. 그만해도
여보, 수고했어요.
잘 먹겠습니다.
<laughs> 어때?
맛있게 먹어.
송이향이 입안에 확 퍼지지?
네.
음.
향이 너무 좋아요.
음.
음.